안녕하세요. WDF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도 여전히 이제 우리가 단항식은 끝냈고, 그죠? 지수법칙과 관련된 단항식의 계산 끝냈죠. 어떻게 끝냈어요? 단항식은 괄호 풀고, 그 다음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그죠? 역수체 바꾸고, 부호, 그 다음에 숫자, 문자 이 순서였어요. 부호, 계수, 문자 순서였어요. 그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어디까지 왔어요? 다항식에서 더하기 빼기는 뭐만 가능해? 다 되는 게 아니라 동류항, 같은 종류항들끼리만 더하고 뺄 수 있다. 여기까지 얘기했었죠. 그렇죠? 자, 이제 곱셈 나눗셈인데 일단은 다항식과 다항식 넘어가기 전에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간단히 언급하고요. 예, 넘어가도록 하죠. 자, 단항식과 다항식은요, 이런 형태죠. 선생님이 다항식을 아주 간단하게 한번 써볼게. 일단 곱셈 먼저 1번, 곱셈 먼저, 곱셈. 자, 곱셈은 단항식이요. 단항식 A라고 하는 놈 단항식 항이 하나라고 하자. 다음에 다항식은 B 더하기 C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렇죠? 됐어요? 자, 이때 뭐가 가능하죠? 이거의 계산은요. 이거 우리가 덧셈에 대한 곱셈의 무슨 법칙이요? 예, 분배 법칙이 가능하다고 이미 연산의 3대 법칙에서 배웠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샬롱 샬롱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곱해주면 매우 간단하게 형태는 A 곱하기 B 더하기 얼마야? A 곱하기 C 이렇게 전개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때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할 때 있잖아. 곱할 때 순서는 여전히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A 곱하기 B, A 곱하기 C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데 이게 지금 덩어리 항들일 거 아니야? 항들을 곱하는 순서는 여전히 똑같아요. 그렇죠? 지수 있으면 먼저 풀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곱할 때 부호 먼저 숫자 그 다음에 문자. 알겠어요? 부호 먼저 그 다음에 계수 그 다음에 문자 형태로 샬랑 샬랑 곱해주면 되겠다. 알겠죠? 좋아. 또 단항식과 다항식이가 말이야. 다항식 어떻게 이럴 수도 있죠? A 더하기 B 이렇게 앞쪽에 다항식이 있고 뒤쪽에 단항식이 있으면요. 여전히 일단은 지수 같은 걸 다 풀어놓은 다음에 이제 뒤에서 앞쪽을 어떻게 뾰롱 뾰롱 곱해서 A 곱하기 C 더하기 B 곱하기 C로 뭐 하는 거야? 분배하는 거다. 분배. 알겠어? 이게 분배 법칙이야. 그리고 나중에 좀 고수가 되면은요. 고수가 되면 계산할 때 이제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어야겠지만 AA 공통을 거꾸로 묶어서 요렇게 반대로 요렇게 분배 법칙을 거꾸로 공통인 거를 C도 묶어내고 이 C를 묶어주고 여기서 A도 이렇게 묶어줘서 반대로도 왔다 갔다가 자유로우면 좋겠다. 알겠어요? 그래도 했었죠. 하여튼 곱셈은 결론은 이거지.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있던 단항을 여기 있던 다항에다 잘 분배해서요. 전개한 다음에 이제 더하기 빼기가 남을 테니까 어떻게? 동류항끼리 잘 더하고 빼줘라. 알겠어요? 동류항끼리만 덧셈 뺄셈이 가능하니까. 그치? 좋아. 자, 두 번째로 이제 어떻게 해요? 나눗셈에 관련된 나눗셈이요. 나눗셈에 관련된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이에요. 그쵸? 자, 일단은 뭐 A 나누기 B 곱하기 C 할까요? 아, B 더하기 C 할까요? B 더하기 C. 나눗셈인데 단항과 다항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요, 밑에 깔면 되겠죠? 그죠? 어떻게 돼요? B 더하기 C분의 얼마? A. 이것도 괜찮다. 그쵸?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될 거예요. 그쵸? 또는요, A 더하기 얼마 B가 있을 때요, 나누기 C가 있다면, 자, 이 C를 갖다 어떻게 해야 돼요? 아예 그냥 나누기가 바로 밑에 깔아서 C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해도 되겠고, 또는요, 또는 어떻게 요놈을요, 이렇게 A 더하기 B가 있는데 나누기를 뭐로 바꿔? 곱하기로 바꿔주면 역수잖아. C분의 1 해서요, 요걸 분자에 곱해서 결론적으로는 똑같은 이야기죠. 그쵸? 그러니까 역수 취해가지고 곱하든가 아니면요, 그냥 바로 이걸 나눴다고 해서 상관이 없겠고, 알겠죠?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나눗셈도 곱셈을 바꿔서 이 다음부터 똑같이 압축하고 어떻게? 샬롱 샬롱 분배해서 처리한다. 알겠어요? 이해 갔죠? 결론적으로 얘는 어떻게 되는가? C분의 A 더하기 C분의 B. C가 공통 분모니까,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C분의 얼마입니까? A하고, 왜 C는 A한테 분모, 얘도 분모니까 이거나 저거나 다 같은 이야기라. 알겠냐? 이렇게 해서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을요, 잘 계산할 수 있으면 되겠다. 별거 없어요. 분배 법칙 잘 써가지고 분배해주면 되는데, 그때 침착하게 뭐야? 거듭제곱수 먼저 풀어놓고 부호, 숫자, 문자 순서로 한 다음에 더하기 빼기만 남았으면 이제부터 뭡니까? 동류항끼리만 처리가 가능하다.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